안녕하세요. 친절한 뜨개질러 파리불려입니다. 사슬뜨기 없이 한길긴뜨기 만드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첫 코를 만드는 방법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. 왼손 둘째 손가락에 실을 한번 감고 두 번째 감을 때는 엇갈리게 실을 감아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코를 뒤집어줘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코바늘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코를 가져와도 돼요. 코를 끌어오면 이렇게 첫 코가 조금 손쉽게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만들어진 코는 한 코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코를 만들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하셔도 되고, 매듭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여기서부터 코를 만드는데 한길긴뜨기 기둥코는 세 코예요. 사슬뜨기 세 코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슬뜨기 세 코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코를 통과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체인 모양의 사슬이 생기죠. 그 다음에 다시 코바늘에 실을 가져와 코를 통과하고, 코바늘에 실을 가져와 코를 통과하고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, 사슬뜨기 세 코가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할 때는 코바늘에 실을 한번 먼저 감아준 다음에 사슬뜨기를 살짝 뒤집어 보면 여기 볼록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볼록한 부분 맨 아래쪽을 걸어서 코를 걸어주고 실을 감고 다시 한 코를 만들어 오는 거예요. 근데 한 코를 만들 때 키를 쭉 키워주세요. 이렇게. 일반 한길 긴뜨기보다는 코를 조금 길게 키운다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실을 감아서 두 코를 없애주고 다시 실을 감아서 두 코를 없애주세요. 여기까지는 한길긴뜨기 하는 방법하고 다 똑같죠. 그 다음에 코를 감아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사슬뜨기가 없기 때문에 이 한길긴뜨기 제일 아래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실이 두 올이 걸려 있어요. 바깥으로 보이는 실 두 올을 걸어서 코바늘을 걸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 두 가닥의 실을 이용해서 코를 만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코를 길게 뽑아주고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코를 없애고 두 코를 없애주는 거죠. 그러니까 한길긴뜨기하고 방법은 똑같은데 사슬뜨기가 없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몸 아래쪽 실 두 가닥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코바늘 실을 걸어서 코를 가져오는데 이때 조금 길게 코를 뽑아주고 다시 두 코만 없애주고 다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코 없애주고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 맨 아랫부분 앞에서 보이는 실 한 가닥, 그 다음에 뒤에 보이는 실 한 가닥, 두 가닥을 걸어준 다음에 코바늘에 실을 가져와서 다시 한 코를 만들고 한길긴뜨기보다는 키를 살짝 키워주고 두 코 없애고 두 코를 없애주세요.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 몸에다가 코를 걸어오기 때문에 한길긴뜨기하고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한길긴뜨기 코 만들 때 키를 키워주는 거죠. 길게 뽑아서 키를 키워주고 두 코 없애고 두 코 없애는 거. 그러니까 한길긴뜨기하고 방법은 다르지 않은데 키를 키워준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조금 길게 뜨개질 해서 보여드릴게요. 어린 시절 게이지 낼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한두 코가 모자라는데 다 풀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처음 뜨개질 할 때 과감하게 푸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걸 못해서 코를 한두 코만 늘려볼까 막 어쩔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알게 된 그냥 뜨개질 팁이에요. 그러니까 길게 했는데 한두 코가 모자랄 때 사슬뜨기 없이 코 늘릴 수 있으니까 옆으로 쭉쭉쭉 늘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방법도 알고 계시면 대단히 좋은 꿀팁이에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